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3월 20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내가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여 지기를. 출애굽기 30장. 내가 하는 사역 중 잠자기 전 하는 사역은 나에게 5,000원 계좌 후원금 보내는 분들 이름을 후원자 공책에 하나하나 쓰면서 그들의 기도 제목 보내준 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나는 이 일을 시작한 동기가 후원금 보내주시는 분들이 참으로 고마워서 내가 갚을 길이 어떤 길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시작했는데 이 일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하면서 내가 더더욱 감사해야 하는 일들이 생겼다. 성경에는 모든 성도를 위하여 기도해 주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나는 이 명령을 매일같이 순종하게 된 것이니 내 소유는 이것이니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말씀처럼 내 하늘나라 소유가 날이 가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다. 내가 이분들이 후원 헌금을 안 보내주었으면 사실 딱히 알지도 못하는 이분들을 위한 기도를 내가 할 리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모르는 분이라도 일단 헌금을 내는 분의 이름을 알게 되니 그분의 이름을 적으면서 나는 그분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된다. 그런데 이것이 나의 하늘나라의 소유가 되는 일이 되고 있으니 우와. 그리고 나는 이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정확성과 치밀하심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 내가 단 한 사람이라도 후원자 이름을 건너뛰고 안 기록하면 그날 무슨 일로이든지 간에 나는 후원자들 명단을 다시 쭉 살펴보아야 하는 일이 생긴다. 그래서 쭉 다시 보다 보면 딱 한 사람 기록이 빠져 있는 것이다. 세상에. 하나님은 그 한 사람 이름을 내가 건너뛰었다고 다시 돌아가서 그 한 사람 이름을 적게 하신다고 하는 것. 사실 이렇대요. 팔에 막 소름이 돋을 때도 있어요. 와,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정확하게. 어떨 때는 금액도 내가 잘못 적을 때가 있어요. 몰랐는데 다시 또 돌아가면 딱 그 금액 잘못 적은 것도 하나님이 다시 보게 하세요. 이거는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 묵상에 적혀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가 그냥 말을 하는 겁니다. 나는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하나님은 정말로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다.
그러니 매일 저녁 잠자기 전 헌금하신 분들 이름을 적으면서 그들이 보내준 기도 제목으로 단 10초를 기도해도 기도하는 시간이 나에게는 참으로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이다. 그런데 어제는 주님이 참 재미있는 위로를 해주셨다. 보통 그날그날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70명 넘는 것 같다. 그리고 매일 들어오는 후원금은 평균 100만 원 가량이 된다. 많은 분들이 자동 이체를 해 놓아 주셔서 이제는 많은 이름들이 익숙해졌다. 5,000원 후원 계좌이지만 어떤 때는 11조 헌금도 들어오고 감사 헌금도 들어오기 때문에 매일 평균 100만 원은 들어온다고 하겠다. 그런데 어제는 헌금이 53만 원 들어왔다. 나 이건 매일 합계를 적는데 이 일도 재미있다. 와, 오늘은 헌금이 작게 들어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주님께, 주님, 오늘 헌금이 작게 들어왔네요. 그랬더니 주님 하시는 말씀, 너 명단 쓰는 시간 줄었으니 감사해야지. 그러셔서 아, 그렇군요. 허허허, 감사, 감사, 왕감사. 울 유머킹 예수님. 그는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왜 그런지 항상 이렇게 그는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을 할 때마다 울컥 울컥합니다. 곧 샘 스텝들 월급날이다. 나라에서 요즘 가능한 모든 직장은 재택하라고 해서 우리 샘 스텝도 다들 집에서 일을 한다. 그런데 뭐 일할 것도 확 줄었죠. 대학교들 다 휴학을 했으니 대학교 기독 동아리 모임 다 못하게 되었고 4월에 있을 몸바사 컨퍼런스는 나라에서 30일간 아무 컨퍼런스 못하라고 해서 무기한으로 연기되었으니 우리 샘 스텝들이 막상 할 일은 확 줄어버린 것이다. 그래도 월급은 나가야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지금 어쩌면 다음 주부터는 케냐 나라 도시들을 완전히 문을 닫는다는 말도 있어서 사재기를 해야 하는 상황을 전달받기도 했다. 그래서 어제는 내게 있는 모든 돈이 얼마인가를 계산해보고 스텝들 월급을 아예 한 달치 더 미리 줄 수 있을 것인가 계산을 해보았다. 집에 갇혀서 밖에 못 나오게 되면 일단 생필품을 사 두어야 할 텐데 이번에 받는 한 달 월급 갖고 안 될 터인디 한 달 월급을 미리 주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일단 키 리더들 월급은 미리 챙겨주려고 한다. 하여튼 어떻게 돼도 되겠지. 아직 집 밖으로 못 나가라는 정부의 명은 없으니 세상 말에도 산입에 거미줄 치랴 하는 말이 있는데 다 어떻게 되겠지요.
출애굽기 30장 29절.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You shall consecrate them so they will be most holy, and whatever touches them will be holy. 접촉이라는 이 말이 그냥 마음에 와 닿는다. 나 설교할 때 가끔 하는 말이 있다. 우리는 생명의 향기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생명의 향기가 된다는 것이지요. 제가 사는 곳이 서울역 쪽인데요. 거기에 모슬람 분들을 많이 보게 되죠. 서울역이니 여행 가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여자분들은 스카프를 머리에 두르고 있어 쉽게 모슬람인지 알 수가 있죠. 저는 그런 여자분들 곁에 다가가서 그 스카프를 살짝 스쳐요. 이유? 내가 생명의 향기니까. 내가 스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 들어갈지어다, 생명 들어갈지어다 이렇게 입속으로 선포하는 기도를 하면서 그들을 살짝 살짝 스치죠. 모슬람 남자가 지나갈 때는 옆에 살짝 다가가서 그분의 여행용 가방을 슬쩍 발로 차죠. 아주 살짝 말이죠. 그리고 속으로 기도하죠. 이 여행 가방이 가는 곳에 나는 갈 수 없지만 생명의 향기인 내가 스쳤으니 이 가방이 들어가는 곳마다 생명이 들어갈지어다. 복음이 들어갈지어다. 나는 이전에 광주호를 간 적이 있다. 강사로 갔는데 강사 대접으로 식사하자는 시간을 정중히 거절하고 식사 시간 되는 저녁 때에 광주호의 시내를 혼자 거닐었다. 그 땅을 밟으면서 나는 광주호에 오래 안 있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지만 지금 내가 밟는 땅을 밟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믿을지어다, 복음이 들어갈지어다 이러면서 땅 밟기를 한 적이 있다. 케냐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 이 근처에 큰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 갔다가 어느 인도 사람들 옷이 참 예쁘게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았다. 마침 세일을 하기에 들어가서 이런저런 옷을 보았는데 정말 옷들이 예뻤다. 모두 인도 복장인 옷들이다. 옷들 하나하나 뒤적뒤적 만지면서 기도했다. 주님, 이 옷을 사 입을 사람들은 거의 다 인도 사람들일 텐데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 가게 와서 나처럼 이렇게 옷을 한 개씩 만지면서 옷을 볼 사람들이 있을 터이니 지금 내가 만지는 모든 옷들을 만지는 사람들은 무조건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그 기도와 함께 옷 한 개 한 개 일부러 다 만지면서 예수님 믿을지어다, 믿을지어다 이렇게 선포했다. 흐흐흐흐. 참 재미있는 시간이었다. 나는 쇼핑 가도 주님과 함께 늘 이렇게 재미있는 대화를 한다. 오늘 묵상 말씀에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말씀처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가 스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님 믿었으면 정말 좋겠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오늘은 나의 아프리카 아들 중 막내인 킴의 생일입니다. 나이가 제일 어려서 막내가 아니라 우리 집의 제일 마지막 아들로 들어와서리. 킴을 위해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했는데 킴이 정말 기뻐하고 하나님께 크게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요즘 신학교를 다니고 있으니 장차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는 신실한 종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아침에 저는 쌤 사무실을 지을 교회로 가서 교회의 리더들을 만나고 앞으로 공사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그리고 교회와 어떤 계약을 맺어야 하는지 그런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사무실 지을 땅을 허락해주는 그 교회에도 우리 쌤에도 덕이 되는 계약을 맺도록 하여 주시고 이 교회와의 협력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확장하는데 큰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묵상 말씀을 읽으면서 울컥울컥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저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을 할 때마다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항상 이렇게 울컥울컥합니다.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암만 세상에서 코로나, 전염병, 뭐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우리들의 삶에서 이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의 그리스도, 즉슨 내 삶의 주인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한번 함께 고백해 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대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을 돌봐주시겠죠? 우리들의 삶의 주인이시니까 주인된 사람들 하나같이 자기의 아랫사람들을 잘 거두고 싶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와 함께하는 샘 리더들, 스태프 멤버들 잘 도와주고 싶고 월급도 미리 주고 싶고 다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예비할 수 있도록 나도 무엇인가를 해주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인 내가 이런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삶의 그리스도 주인이라 한다면 왜 그대와 나의 삶을 주관하지 아니하시겠으며 돌보지 아니하시겠으며 먼저 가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우리들은 오늘 살아가는 하루 생명의 향기입니다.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스치는 모든 사람들, 그들에게 생명, 거룩함 전해주는 그대와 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